이게 뭐야? 공익이 동경 한복판에서 일본인 사격훈련시킨 썰. 군대는 운빨님이 올려주신 썰왕썰래입니다. 유튜브에서 군의관의 탈주 때문에 공익관 썰 올린 사람입니다. 개복어님의 썰 올려주신 걸 보고 감사하여 다른 썰 하나 올리려고 왔습니다. 때는 이천십팔 년 한여름, 제가 한창 학교에서 공익 복무 중일 때 친한 친구 한 명이 공군을 제대해서 사회로 나왔습니다. 공군 친구는 군대에 어떻게 모았는지 무려 통장에 오백만 원이 있었고 이백만 원으로 컴퓨터를 맞춘 뒤 삼백만 원으로 해외여행을 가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죠. 때마침 일본에 유학 중이던 친구가 나 올해 십이월에 한국 들어가는데 그 전에 일본 오면은 그냥 재워줄게 라고 하였고, 숙박비가 그러면은 공짜네? 공군 친구는 숙박비 개꿀이라면서 코를 외치며 당시 일본어를 할 줄 알았던 저에게 같이 가자고 꼬드겼습니다. 저는 그 소식을 듣고 공익 중에 무슨 해외여행 가냐, 탈주하라고? 어이없이 말하니 공군 친구가 야, 원래 군인도 허가받으면 해외여행 갈 수 있어, 담당자한테 물어봐 라고 하길래 학교 담당자한테 물어보니 진짜로 학기 중에는 안 되고 방학 때는 갈 수 있는데 왜 어디 가려고? 라고 하는 겁니다. 어이? 진짜 갈 수 있어? 하면서 혹시나 신청해보았는데 진짜로 해외여행 승인이 나온 것이었습니다. 당시 제가 일 년에 쓸 수 있는 연가가 십오 일이었는데 무려 십삼 일을 사용해서 주말 육 일 포함 십구 일짜리 일본 여행 계획이 완성되었습니다. 졸려 오랫동안 하더라고. 여행 계획으로는 후지산 무박 이 일 등반, 일본 북부지방에서 펼쳐지는 여름축제 감상, 아키타 간토 축제, 고쇼가와라 네부타 축제 등등 이런 축제를 다섯 곳 이상 방문하여 감상했죠. 그 외에도 삿포로 여름 맥주 축제와 센다이시 탐방 등 수많은 여행을 다니면서 하면서 돌아다녔고, 이후 마지막 일주일은 유학 친구 집에서 지내며 동경 구경과 쇼핑을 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던 도중에 유학 친구가 내 대학교 친구 중에 한 명이 너희 만나고 싶다는데 한번 만나볼래? 라고 하는 겁니다. 저희는 우리를 왜? 라고 묻자 아, 걔가 밀덕인데 너희가 군대 나왔다고 하니까 꼭 만나고 싶다고 하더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친구는 어차피 동경에서 쇼핑 말고는 할 것도 없겠다, 일본인과 술자리도 좋은 경험이겠다 싶어서 다음날 바로 만나게 되었죠. 저는 꽤나 신선한 충격을 받았는데, 저는 밀덕이라고 해서 빼빼 마른 멸치에 체크무늬 남방 입고 안경 쓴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생각외로 체격이 좋고 얼굴이 멀쩡하고 누가 봐도 인싸처럼 생긴 사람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리고 어깨에 이렇게 생긴 거를 꼬치구이집에 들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그렇게 만나서 통성명을 하고 간단한 안주와 맥주를 시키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일본 친구가 보여줄 게 있다면서 총기 케이스를 열었는데 이게 총기 케이스였나 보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총기를 조립해서 저희에게 보여주었는데 거기에 있던 총은 저희가 일본에서 볼 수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한 바로 케이 투 씨 원이었습니다. 케이 투네? 심지어 위 사진처럼 수직 손잡이까지 구현한 매우 정밀한 모형이었죠. 그 일본 친구가 저희에게 부탁하길 이 총은 내가 직접 모형 사서 개조한 건데 고증이 맞나 확인해줄래? 라고 하는 겁니다. 즉 스스로 만든 케이 투 씨 원, 아, 케이 투 씨 원은 우리나라 병사들도 잘 못 쓸 텐데 무슨 고증을 받아? 거기다가 공군의 공익인데? 저에게 고증을 확인하고 싶다는 이유였죠. 그 말을 들은 저와 공군 친구는 상당히 당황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저는 딱 사 주 훈련받고 훈련소 생활을 했고 훈련소 생활 동안 엠 십육을 다뤘고 공군 친구도 공군 제독병으로 전역했기 때문에 케이 원 에이를 다뤘고 역시나 케이 투 씨 원을 구경만 해본 친구였습니다. 즉 저희 둘 다 케이 투 씨 원을 구경만 했지 실제로 만져보거나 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죠. 하지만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라면 이빨을 까둔 상태 눈앞에서 이렇게 부탁받았는데 거절하는 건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 일단 총을 받아보았는데 총을 받아들은 순간 목 뒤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게 사람 없는 곳으로 총구 전방 상태로 유지하고 총을 돌려서 바, 찬, 탄창을 곧바로 분해해버렸죠. 탄창을 확인 후 실탄이 아닌 비비탄이 들어있는 판, 탄창임을 확인하고 목 뒤에 소름이 사라지는 걸 느끼고 안심했습니다. 제가 갑자기 이런 이유는 제가 케이 투 씨 원을 처음 만져봤음에도 불구하고 총을 건네받는 순간 이거 진짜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실제 총기의 느낌이 났기 때문입니다. 진짜 총기 같은 무게, 도색 처리까지 실제 총기와 비슷하게 해서 순간 착각한 거죠. 일본 친구에게 물어보니 총기 내부에 무게추를 달아서 총기 스펙과 똑같은 무게를 맞춰놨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탄창 무게도 맞춰놨다고 하더군요. 와우. 저와 공군 친구는 이거 진짜 총 같다며 놀랐다고 하자 일본 친구는 기분 좋은지 입꼬리가 슬슬 올라갔고 케이 투 씨 원을 구경만 해본 저희는 이 총의 고증을 어떻게 살펴봐야 하나 고민하다가 그냥 어 진짜 케이 투 씨 원이랑 같아 보이는데 우리는 차이점을 모르겠어 라고 이빨 까며 총을 돌려주었습니다. 일본 친구는 기분이 좋은지 안주를 몇 개 더 시키고 자기 돈으로 사겠다고 했죠. 그렇게 서로 편하게 이야기하다가 다 먹고 해산할 때쯤 일본 친구가 한 가지 부탁을 하는데 땡땡상 혹시 케이 투 씨 원 사격 자세 알려줄 수 있어? 라고 부탁했고 저희는 뭐 어려울 게 있나? 공간만 있으면 된다고 했고 저와 공군 친구는 케이 투 씨 원의 견착 자세와 사격 자세를 모르기 위해 엠 십육과 케이 원 에이 견착 자세를 대충 혼합하여 인터넷 검색을 통해 케이 투 씨 원의 견착 자세를 창조하여서 곧바로 일본 친구에게 그 견착 자세를 가르쳐 주었죠. 일본 친구는 세상 그 누구보다 진지한 자세로 가르침을 받았고 견착 자세를 대충 익혔다고 판단하고 나서 사격 자, 자세로 서서 쏴, 앉아 쏴, 엎드려 쏴가 있는데 여긴 더러우니 서서 쏴만 배우자라고 하니 일본 친구는 더러워져도 괜찮다, 다 배우고 싶다 라고 하는 겁니다. 너 그럴 거면 우리나라서 군대 가라. 야. 어? 귀화해. 진짜 총 많아. 그리고 정말로 바닥에 옷이 더러워지는 건 신경하지 않고 열심히 배우는 겁니다. 중간중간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신기해하면서 사진 찍고 지나가는 건 덤이었습니다. 사격 자세를 가르쳐줄 때 주로 공군 친구가 알려주었는데 저는 사격 오 일 받았고 공군 친구는 그래도 일 년에 두 번 사격 훈련을 받았으니까요. 공군 친구가 말하면서 자세 교정해주면서 제가 통역으로 설명해주는 역할을 하면서 사격 자세의 전부를 알려주었죠. 사실 이때 알려준 게 케이 투 씨 원 사격 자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대충 엠 십육과 케이 원 에이의 자세를 조합한 자세인데 저희 둘 다 수직 손잡이는 사용해본 적이 없어서 아무튼 찝찝하긴 했지만 어떻게 교육은 잘 마무리가 되었고 일본 친구는 감사 인사를 받으며 헤어졌죠.
그리고 일본 여행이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유학한 친구에게 일본 친구 근황을 듣게 되었는데, 일본의 어느 밀덕 코스프레 대회에 나가서 최고 고증상을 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그 상을 받은 이유가 바로 완벽한 고증의 한국군 장비와 사격 자세였고, 유학 친구를 통해 저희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해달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속으로 야, 아직까지 구라로 가르친 건 안 걸렸나 보네 하면서 안도의 한숨을 쉬었죠. 여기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미난 썰 생각나거나 친구들에게 들으면 한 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군대는 운빨님께서 올려주신 썰왕썰래, 일본 가서 일본인한테 사격훈련시킨 썰, 흥미진진하게 봤습니다. 음. 아까도 말했지만 저 정도 열정이면은 우리나라로 귀화해서 군대 들어가지? 왜 훈련을 안 받아봐서 그러나? 뭔가 판타지가 있나? 이게 보면 요즘 이제 나오는 뭐 이런 군대 컨텐츠 같은 거 이런 거 나오는 거, 실제로 이제 군대 훈련하고 이런 컨텐츠들이 막 이렇게 유튜브에 이제 많이 올라와서 인기를 얻고 있는데, 그런 걸 보기 전에 처음에는 유디티 나왔다, 뭐 특전사 나왔다, 뭐 어디 그런 특수부대들 나왔다 그러면은 진짜 멋있다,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다라는 막 동경을 갖고 있지만, 이번에 훈련 받는 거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 군대 갔다 오신 분들, 특히나 해병대나 그쪽 쪽 나오신 분들은 아마 피티에스디 세게 왔을 거예요. 아우, 아, 개 짜증 나겠다 막 이러면서. 저는 그냥 그 물에서 굴른 적도 없는데, 훈련소, 전 육군이라 물에서 굴른 적도 없는데도 보는데 피티에스디가 오더라고. 어우, 와, 씨. 야, 멋있다고 그런 거, 그런 특수부대나 이런 걸 동경하고 멋있어하고 그렇긴 했지만, 어, 실제로 나도 저런 걸 해보고 싶다라고 마음이 들었지만 그렇게 되는 과정을 우리는 망각하고 있었던 거죠. 훈련을 쏙 빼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 훈련을 거의 수개월에서 길게는 몇 년 동안 받아야 그런 특수부대에서 특수 임무를 하는 완전 진짜 슈퍼 솔저가 돼서 나오는 건데, 그 부분을 우리는 완전 망각하고 그냥 오, 특수부대면은 막 장비도 막 저런 거 차고 와 되게 멋있고 막 근육도 막 저렇게 붙고 선글라스 끼고 막 어, 저런데 막 외국도 나가서 막 특수훈련 막 특수 임무도 하고 와 개멋있다. 결과만 보고 과정 <laughs> 스킵됐기 때문에. 그래서 저 친구들이 저런 걸 동경하고 저러는 거 아닐까. 아마 우리나라 와서 일반 육군 훈련 한 달 하고 가면은 처음에야 되게 와 여기 역시 이런 게 군대구나 막 이러면서 막 총 쏘는 거 막 배우고 막 이럴 때는 자기가 관심 있는 거니까 막 좋아하지만, 갑자기 군대 가서 땅바닥에서 흙바닥에서 굴러다니면서 밤송이 찌찌에 찔리면서 막 이러면서 돌아다닐 생각하니, 막 밥 먹을 때 막 먼지구덩이에서 막 배 졸라 고프니까 밥 이렇게 쳐다보고 있다가 막 식사 시작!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그러면서 막 이렇게 먹, 막 이렇게 먹어보고, 코딱지 파면은 이게 코딱지인지 지점토인지 모르는 게 나오고, 구보 하루에 삼 킬로미터씩 뛰고 막 진폐증 걸릴 것 같이 가슴이 아프고 그런 걸 해봐야 아 이게 군대구나 싶지.
전 백이면 백 다 튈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조차도 멋있는 그런 거에 대한 자, 동경이 있었고 관심도 있었고 그렇게 해서 군대 들어가서 훈련소에서 일 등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만 마냥 좋지만은 않았. 이곳이 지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누누이 했었던 그때가 떠오르는 썰이었습니다. 새끼들 굴러봐야 정신을 차리지. <laughs> 음. 안 가보고 안 해보면 그 고통을 몰라. 여러분들은 어떤 재미난 이야기를 갖고 있나요? 여러분들의 재미난 이야기들 네이버 카페 개복어 팬 다모에라 개팬다로 오셔서 썰왕썰래 게시판에다 글 남겨주시면 유튜브로 작업해서 이렇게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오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나라를 위해서 고생하고 계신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